메리 크리스마스!
메리 크리스마스!
이번 크리스마스 선물은 정했어?
응, 새한글 성경 신약과 시편으로 하려고.
새한글 성경 신약과 시편? 그건 어떤 성경인데?
음, 일단 한번 들어볼래?
두려워하지 마세요, 마리아. 하나님이 그대에게 특별한 사랑을 베푸셨어요. 자, 그대는 아기를 가져서 아들을 낳을 겁니다. 이름을 예수라고 하세요.
어? 성경인데 신기하게 말투가 참 쉽고 친근하다.
그치? 또 들어봐. 재밌는 게 있어.
카이사르 아우구스투스가 명령을 내려 인구 총조사를 하게 했다.
설마 예수님 태어나실 때 다스리던 가이사 아구스도가 그 카이사르 아우구스투스였어?
음, 세계사랑 직접 연결되니까 더 가깝게 느껴지지?
잠깐 잠깐, 그럼 동방 박사는? 그 무슨 대학에서 학위 받은 그런 박사는 아니지?
<laughs> 들어봐.
보라, 이때 점성가들이 동쪽 지방으로부터 예루살렘에 다다랐다.
아, 동쪽에서 온 점성가를 말하는 거였구나.
어때? 재밌지? 너도 이번 크리스마스 선물 새한글 성경 신약과 시편 어때? 내 아이, 가족, 친구, 새신자, 교역자들을 위한 크리스마스 선물.
이번 크리스마스에는 친근하고 따뜻한 하나님의 말씀을 선물하세요.
새한글 성경 신약과 시편은 전국 온라인, 오프라인 서점에서 구입하실 수 있습니다.